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고추밭인데 제가 영상도 며칠 전에 올려드렸는데 이제 고추를 심으셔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뿌리 잡아서 크게 되면은 이제 곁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이거 따실 때 너무 이만큼 내밀 때 따시지 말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제 적당히 큰 다음에 따주면 아무래도 이 대가 튼튼하고 굉장히 좋아서 저도 지금까지는 이제 안 따고 이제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 이 곁가지가 이제 많이 커가지고 이제 딸 때가 돼서 제가 이제 오늘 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지주 세우고 이 끈을 이제 가운데를 이제 떠줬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밑에 곁가지가 막 꽤 큰 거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거 따실 때는 이제 어느 분들은 이게 쭉 여기서부터 그냥 쭉 훑어버리는 분이 계신데, 이렇게 훑게 되면 여기 좋은 잎을 만들 수 있는 영양분 만들 수 있는 이 광합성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파리를 다 훑지 말고 제일 밑에만 이파리 이제 떡잎에서 올라오는 데 한 두 군데 세 군데만 떼어주시고, 그 후에는 이파리를 떼어주시지 말고 그냥 이 곁가지를 따고서 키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잠깐, 잠깐 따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기 첫머리부터 한번 해볼게. 요 밑에가 이제 제일 떡잎인데 요 밑에는 이파리까지 떼야 된다. 요 밑에까지. 왜냐하면 밑에는 이제 흙을 여기다 덮어놨기 때문에 이제 비올 때 흙이 막 튀니까 여기 한 이파리 한 두 개 정도, 여기까지, 요런 정도까지는 밑에 이파리까지 다 띄고서 요 위서부터는 이제 요 곁가지를 떼야지. 이 곁가지도 바짝 떼야지 조금 남기고 떼게 되면 여기서 또 나오니까 여기 바짝 이렇게 떼면 됩니다. 이렇게 떼고 요 삼갈래 바로 밑에 여기서는 이제 밑에서 크느라고 조금 덜 컸는데 요거하고 요거 한 두세 개, 두 개나 세 개는 키워주면 이거는 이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땅도 안 닿고 이제 고추도 많이 열리고 또 이제 키가 막 1.5m 이상 막 2m 컸을 때 요거 두세 개를 키워주게 되면 여기서 이제 곁가지가 나가면서 고추가 많이 열리기 때문에 키 큰 거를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시면 돼요. 여기도 이제 좀 보시면 많이 나왔는데 요 밑에 한 이파리 두 개 정도, 두 칸 정도는 다 떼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한 두 개에서 세 개, 여기까지는 딱 이렇게 나무를 봐가면서 떼시고서 여기서 또 이파리 떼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요거만 똑똑 이렇게. 그리고 요 위에 이제 요 밑에 보면 요 삼갈래에서 요것도 지금 크고 있고 요것도 크고 있으니까 요런 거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남겨 놓는 게 고추를 더 많이 따고 키를 조금 줄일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아서 저도 완전히 요 삼갈래만 남기지 않고 요 두세 개를 키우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지금 꽃도 막 맺히고 그랬는데, 물론 이후에서 올라가도 되지만 키가 너무 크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말뚝도 짧고 그러면 굉장히 관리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두세 개를 키워주게 되면 이제 밑에를 따줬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빨리 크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고추가 많이 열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아서 저도 이렇게 이제 요거 두세 개는 다 키울 겁니다. 요것도 이제 요 밑에 것도 하나 따지 않고 요거랑 요거 세 개를 키우게 되면 이제 고추도 땅에 닿지도 않으면서 이제 많이 딸 수가 있습니다. 한 폭이 더 따는 거 이렇게 되면 여기도 이제 두 칸 내기 세 칸은 다 떡잎을 떼어버려야 바짝 이렇게 요거까지 떼어갔네. 이렇게 밑에 둘, 세 번 띄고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쭉 훑지 말고 여기 바짝 이렇게 이제 젖순만 따서 이렇게 내놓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여기서 지금 나오니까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 나오니까 여기서도 이제 두 개가 이제 클 겁니다. 여기도 이제 세 개가 크고 요거도 지금 세 개가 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오늘이고 내일이고 이제 시간 있는 대로 이걸 이제 다 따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밑에 따주게 되면 이 이제 위에서 이 삼갈래 위에서 V자로 갈라지면서 이제 고추가 잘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특히 이제 어제 비가 많이 오고 또 밤에도 비 오고 오늘 아침에도 오전에 조금 오고 그래가지고 제가 물을 받아 보니까 거의 100mm 가까이 와가지고 이제 아주 마늘이나 모든 농작물에 이 고추도 그렇고 아주 이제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이제 수분이 충분해서 이제 잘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추 이제 다 지주 세우고 이제 끈도 뜨셨지만 요 곁가지가 지금 이제 많이 나오는 시기라 요거를 이제 어떻게 띄면 좋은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좀 참고하시면 고추 농사 짓는 데 도움이 될 거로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금 전에 제가 이제 이 고추 끈 떠나가는 방법, 아주 비바람에 몰아쳐도 절대 부러지지 않고 아주 이 고추 원줄기가 딱 서 있게끔 뜨는 방법을 영상을 오늘 저녁에 올려드릴 거니까 좀 그것 좀 보셔가지고 이제 뭐 고추라든지 가지라든지 도마도 같은 거 뜨실 때 그렇게 이제 처음 한번 뜨시는 거는 그렇게 해놓게 되면 아주 굉장히 좋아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